고창에 온 김에 풍천장어를 한번 먹고 가겠습니다. 저는 이 집에는 처음인데 맛은 어떤지 뭐 거기서 거기 맛이겠지만 고창에서 와서 먹는 장어의 맛은 어떤지 궁금해서. 여기는 숯이 아니고 옥수수를 태워서 화력을 높입니다. 강나루 집에서 장어 먹고. 여기 보면은 도솔산 선운사라고 써있네요. 도솔산이었구나. 자, 일주문을 통과해서 옛날에 16년 전에 왔을 때는 입장료를 받았는데 이제 그게 폐지되고 사찰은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기로 합의를 했기 때문에 산행을 하기 위해서 온 건 아닙니다. 그냥 노래도 하고 길거리 음악 좋아요. 고창. 가운데 건 삼색, 이건 보통잉어. 그 다음에 붕어도 있고. 코멘트도 있고. 거리 약사들도 있어. 고창 선운사 입구인데 그냥 산책하시는 분들, 등산보다는 산책하는 분들이 많네요.
배스 같은데
배스는 아니고요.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가 많네요. 저 어렸을 때 저거 불거지라고 했는데 저 순놈은 산란기가 되면 막 빨간해집니다. 이게 이제 선운사라고 하는 사찰인데요. 선운사가 제법 큰 절인 것은 사실 같아요. 조선 성종 때 나무 그대로 남아있네요. 선운사 대웅전은 백제 위덕왕 때 창건한 절입니다. 그리고 절은 그 이후로 수많은 전쟁들이 있었기 때문에 불 타기도 하고 또 재건하기도 하고, 시행적으로는 이제 광해군 때 새로 재건을 했던 건물이 그 기둥을 보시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사연이 많은 건물입니다. 한 1300년 정도 된 건물인데 사연이 깊습니다. 덕소리. 대웅보전 바로 앞에 선운사에 여기 지금 뭐 차도 팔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건물을 보면 이게 예전 이게 처음에 창건할 때는 2층으로 돼 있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규모가 꽤나 컸고 여기에서 이제 스님들이 공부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전쟁으로 소실되다가 1751년인가 불타서 영조 임금이 1752년, 영조가 28년째 집권할 시기에 단층만 이렇게 새로 지었다고 합니다. 스님들이 그래서 여러 사람이 모여서 담소하던 곳이라고 알고 있어요. 이 기둥은 영조 28년에 세운 그 기둥 그대로 녹차밭입니다. 녹차밭. 녹차. 이렇게 녹차밭이 있네요. 가을 날씨는 걷기에 너무 좋아요. 높지 않고 덥지 않고 선운사가 그런 의미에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팀 몇 명이 단풍이 물들어 있네요. 왜 거기만 단풍이 있지?
좋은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집에 가려고 하다가 뭔지? 뭐 이런 데가 있습니다. 입장료가 5,000원인데요. 그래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구름 같아? 응? 입장료.
고양이 찾았지, 고양이.
신기하지 않아요?
너 가운데 안 있어도 되지?
저 감나무가 괜찮은 것 같은데. 저 감나무. 어?
여기가 아주 천지네, 천지.
고양이 찾았지?
왼쪽? 왼쪽?
나무가 오래된, 아니, 몇 년 막 이게, 저기 하면. 들어가, 아무 데나.
국도를 타기로 했습니다. 가다가 보니까 신화정이라고 광고를 하나? 낙지 출판이라고 해서 먹으러 왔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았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밤이 깊었습니다.